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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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명 이게 전, 전문 용어로 립싱크라 그러죠. 립싱크. 엄마도 한번 하셔야 돼, 알았지? 가사가 나오니까 따라 하시란 말이야. 립싱크를 하란 말이야. 그죠? 자, 선말 선생님으로 차렷! 열중쉬어 차렷! 뮤직! 가자! 어이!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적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열아홉 살 섬색시가 성적을 바쳐 사랑한 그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앵콜.
앵콜.
잘한다.
잘한다.
돈만 원 줘보자. 한 푼 주자. 한 푼 주자. 돈만 원 줘보자. 한 푼 주자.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아, 이거 우리 엄마 효행했네요.
아이고, 누나. 어?
그 양손 하는 거야. 잘했냐? 그럼 잘했다 그거.
아, 아, 다 따라하셨었구나. 아이고, 건강하신데. 우리 누나는 뒤로 대드릴게, 뒤로. 어, 이렇게 해서. 자, 자세 괜찮아요? 일산 누나 자세 괜찮아? 어, 자세 좋아? 어, 그렇지. 끝나면 엉덩이를 다 넘어 엉덩이를 때려야 돼. 아이고, 아이고, 어, 어머나.
어머, 저희 엄마 같은 여성 엄마 동영상 했다.
다 체험 삶의 현장이요. 그러면 자기는 뭐 더 줄 마음이 없어? 줘보자 그랬잖아, 자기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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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드려, 그래요. 오늘 다 쓰고 가. 세상에 회비 걷었었나 봐. 일찍 카드 어, 갖고 오면 내가 갖다 가서 에이티엠 기계 가서 차, 찾아올게. 응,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우리 누나 이게 몰랐지. 우리 저 일, 저기 인천에서 오신 누나. 우리 누나지 뭘 내 누나지. 아, 오셨어? 응? 그래, 아, 그러셨구나. 어, 함양까지 오셨어? 함양 산삼축제 함양 있었어. 누나, 누나. 고맙다고 얘가 고맙다고 아주 그냥 뭘 또 또 끓으려 그래. 아, 나 깜짝 놀라. 아, 아, 사진 찍으려고. 누나 그럼 여기 악수 한번 해. 악수. 아, 전화 왔어? 아이, 난 또, <laughs> 난 또 사진 찍으려고 그런 줄 알고. 카메라만 들이대면 막 이게 본능적으로 막 뭐라도, 뭐라도 찍힘을 당하려고 <laughs> 자꾸 들이대고 있어. 자, 그럼 이번에는 <laughs> 거기까지만. 손만 잡고 잔다고 했고 해놓고 그놈이, 예? 손만 잡고 잔다 그랬던 그놈이 왜 아랫도리는 왜 건드리냐 그 노래, 예? 송가인 가수가 부른 노래, 그 못 떠가지고, 어, 거기까지만. 그렇지, 나도 한번 하고. 그렇지. 그 다음에 어 저기 막걸리 한 잔까지 하고 나서 이제 홍다리 품바 하면 되겠다.
아, 모시러 갔어? 그럼 내가 몇 시간을 더 해야 되냐? 조금만 더 하면 돼? 아, 그래. 한 세 시간 더 하라네. 아우, 지랄하고. 큰일 났네. <laughs> 자, 거기까지만 차렷! 경례. 어, 감사해요. 휴, 뒤에도 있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 아, 자자자자, 지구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네. 변덕스런 그대에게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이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디스코로 시작. 오이. 아싸. 저는 이제 뒤태가 좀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네. 변덕스런 그대에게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고 미워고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밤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고 미워고요. 잘한다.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따뜻한 물 한 잔, 커피 한 잔. 좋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민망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잘한다. 원샷. 수 수고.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헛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기 아버지 원망했어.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차려.
노래 잘해요. 노래 잘하세요.
아, 괜찮아요? <laughs> 갈수록 잘하죠. 이제 하나하나 벗으면 더 잘해요. 어, 여기까지 벗어야지. 그럼 어, 더 벗으면 안 되지. 준비됐나요? 한 곡만 더 해요. 우리 누나 좋아하는 노래 하나 해드릴까?
신청을 해보세요.
신청해보세요 누나. 자꾸 노래 제목을 외워야 돼. 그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돼.
뭘 싫어.
돈 안 달라 그럴게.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 싫어.
안동역에서 해주세요. 엄마
안동역에서 했죠? 또 아, 우리 누나도 많이 기다리게 한, 누가 우리 누나를 기다리게 했단 말이야? 어떤 놈이야?
그놈 갔어요, 하늘나라로.
어, 어휴 그랬었어. 어, 그래요.
안동역에서 해주세요.
알았어. 안동역 해드려야지. 아, 그, 그분이 첫사랑 그분이셨어? 아니요. 굉장히, 굉장히 사연이 많을 것 같으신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모르겠어요. 그게 첫사랑인지는 모르겠어요.
살짝 물어봐 이따가 알았지. 그거 해가지고 또 추억록에다 적으면 좋잖아. 그럼 역사가 이제 개인의 역사가 제일 중요한 거야. 그냥 모여가지고 나라의 역사가 되고, 그죠? 우주의 역사가 되고. 차렷! 안동역에서 가자. 어이. 제 고향이 안동입니다. 안동. 고향이 안동이야. 눈 하나도 안 와. 지랄하고. <laughs> 지야! 지야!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그리 무릎까지 덮는 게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넘어넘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찾아 여기로 안동역, 여기로 안동역 출발합니다. 기차 출발합니다. 어쩌나 비비비비비비 지워야 사랑은 꿈이여거든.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느 누구리 무릎까지 덮은 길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꺾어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 계셔 기다리는 내 마음만 꺾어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 계셔 차려.
참, 애새끼 뼈다구만 남아가지고 참 버릴 게 하나도 없다. 그지? <laughs> 저 대단한 분이 아, 준비하셨구나. 아이고 그러잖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한 이 년 만에 뵙네. 악수 한번 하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우리 우리 홍장군의 또 우리 또 <laughs> 어, 어, 홍장군 예, 예 거기 뭐냐 뭐냐 언니 언니 그렇지. 홍장군 내 언니. <laughs> 자, 최고의 품바, 품바의 디바 그지요? 노래 잘하시는 품바. 이제 다 뒤졌어 이제. 자, 홍당.